어, 오늘은 좀 특별한 인터뷰를 진행을 해볼까 해요. 마침 인니초이님 발리 오셨대요. 그 전부터 인니초이님 참 인터뷰하고 싶었거든요. 인도네시아에 정말 일을 하러 이렇게 건너온 청년분과 한번 인터뷰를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제 유튜브를 보시고 그 많은 분들께서 인도네시아 생활에 대해서 좀 질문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저녁에 나갔다 왔는데 또 누가 뒤에서 또
잘생긴 외모에 매력 있는 목소리로 여자 구독자가 더 많을 것 같지만 조금은 짠내나고 담백 솔직함에 오히려 남자분들의 사랑을 더 많이 받는 저 형 보면 인도네시아 웬만하겠다 생각들게 하는 인니초이님의 찐 경험들 지금 들어볼까요?
아베로상 차는 뭐 이 주일에 한 번씩
아, 안녕하세요, 인니초이님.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음,
발리에서 다시 만나니까 참 반갑네요.
그러니까 너무 빨리 왔죠.
네네. 네, 너무 빨리 오셨네요. 자, 우선은 그 구독자 이만 명 넘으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마녀님 덕분입니다.
네. 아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항상 마음속에 예, 팔십, 칠십칠만 조회수가 나왔어요.
아. 네네. 아유, 네네.
마녀님 영상이. 그래서 저는 항상 예, 마음속에 항상 언제 바뀔지 모르겠지만 예, 아, 한 일 년 정도는 유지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네. 네네. 아. <laughs> 아, 네네. 꼭 유지했으면 좋겠고요.
네,
어, 오늘은 인니초이님이랑 인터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요즘에 인도네시아에 대해서 젊은 청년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 이메일이라든지 인스타 디엠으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남겨주세요.
네,
뭐 인도네시아 가서 살기 어때요?
네,
뭐 취업할 곳은 있나요? 뭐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나? 여러 가지 질문을 좀 해주시는데, 그래서 제가 인니초이님께 오늘 좀 몇 가지 좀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그래도 또 대표적으로 여기 인도네시아에서 또 일을 하고 있는 청년 중에 한 명이시니까요.
네.
음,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남겨주신 질문들을 좀 제가 추려봤어요.
아, 구독자분들이 남겨진 질문으로 지금 저한테 질문하시, 아, 준비를 확실하게 하셨네요.
네, 네. 아우, 그럼요. 확실하게 해왔습니다.
다르네.
네, 네. 다릅니다. 네, 다르고요.
예, 예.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어, 처음 인도네시아에 오신 게 몇 살이신가요? 나이가 어떻게 됐을 때 오셨나요?
어, 저는 제가 좀 군대를 늦게 갔어요. 그러니까 운동을 해서 어, 사 학년 때까지 운동하고 스물네 살에 이제 졸업을 하잖아요.
네. 네. 음.
그때 그리고 저는 레슬링을 전공했거든요.
네.
한국에서. 그래서 레슬링 지도자 일 년 하고 군대 갔다 와서 스물여섯 말에 전역을 하고 스물일곱 이월에 왔어요.
음. 음. 네.
제가.
어, 스물일곱.
예, 예.
어, 그러면 지금 한 십 년 차.
십 년 차.
아, 십 년 차.
예, 딱 십 년 차.
네. 처음 이렇게 제안을 받았을 때 인도네시아의 그게 제 지도자로 어쨌든 그 제안을 받아서 오신 거잖아요.
네, 네, 네.
사실 뭐 한국에서 일을 시작했을 수도 있는 거였는데 제안을 받고 인도네시아에 오시게 이렇게 결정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아, 어, 사실 군대를 전역하고 좀 늦게 전역했잖아요. 원래 일반 사람들은 다 제가 알기로는 뭐 스물셋, 넷 정도에 전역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그때 스물일곱, 스물여섯 말이죠.
네네. 그렇죠.
되게 늦게 전역을 했어요.
네.
그래서, 그래서 뭘 할까를 고민하다가
네.
그때 당시에 제가 나이키에서 옷을 팔았어요.
음. 아, 네. 본 것 같아요. 그래요.
한 일주일 정도 다녔고 <laughs> 때려쳤는데 그때 또, 또 약간 그런 게 있어.
어.
아, 한번 일할 거 조금 서울에서 해보자. 저 용인 사람이거든요.
음. 어, 네네. 알죠.
버스 타고 두 시간 갔다가 뭐 두 시간 오고 뭐 이렇게 출퇴근을 하면서 일주일 다녔어요, 딱.
음.
근데 거기 딱 입사하니까 뭐 저보다 오래 다닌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뭐, 뭐 상사라고 해야 되나?
그쵸. 음.
삼 일째인가 그래. 제가 이렇게 청소를 했어요.
음.
청소를 하고 이제 와서 이제 딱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동갑인 애가 있었어. 한 이 년 나보다 빨리 입사한 동갑인데 나보다 위에죠, 직급은.
네. 음.
그 친구가 부르더라고. 그래서 어, 야, 정현수가 일로 와봐. 어, 왜? 아, 저기 먼지 있잖아. 저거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잘 얘기했어. 좋게.
어.
그래서 그걸 치우고, 어, 그래서 아, 알았어. 치우고 이제 집에 가는 버스 두 시간이라고 말했잖아요.
네.
그 시간 동안 생각이 들더라고. 아, 내가 쟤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어. 어.
없는 거야. 내가 거기서 일을 계속하고 있으면 내가 그 친구보다 올라갈 수가 없어.
그렇죠.
아, 그러면 내가 여기서 뭘 해야 될까? 라는 생각하다가, 아, 해외를 나가야겠다. 근데 또 해외를 그냥 나가면은 이건 또 기회비용이 너무 커요. 그래서 내가 했던 레슬링을 전공으로 나가야겠다. 그 생각을 하고, 어, 모임을 나가게 됐어요. 제가.
음.
그, 저희 동기, 동문 모임이죠. 저희 고등학교 동문 모임.
네.
그래서 거기서 우리 은사님이 저를 보시자마자 정현아, 너 인도네시아 갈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해외잖아요, 일단.
오.
근데 사실 인도네시아가 어딘지 몰랐어요.
네. 음.
인도, 인도네시아를 몰랐어요, 처음에.
어.
그 당시에 그냥 나는 아, 예, 갈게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갈게요 하고 술을 많이 먹잖아요. 동문회니까. 자고 일어났어. 인도네시아가 어디지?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그냥 해외가 나가고 싶었고, 그냥 아, 내가 레슬링 말고 다른 거를 하려면은 지금 젊은 나이에 언어라는 걸 한번 배우고 싶고 해외를 좀 나가고 싶다.
아.
그러니까 그런 거 때문에 나갔어요. 사실 월급 되게 조금 줬어요.
음. 네, 네.
정말 조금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저는 나왔거든요. 그냥 그렇게 해서 좀 나오게 됐죠.
어떤 작은 계기이긴 했지만 어쨌든 그 은사님의 그런 제안이 좀 운명과도 같았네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네, 그렇게 제안을 해주셔서 흔쾌히 받아들여서 이제 오시게 되는 거.
어, 그렇죠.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아마 근데 사실 하늘이 줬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아마 다른 사람들한테 다 물어봤는데 안 간다고 했을 거예요.
네. 음.
월급도 작지, 동남아지, 뭐 그런 거 생각 하면은 절대 못 오는 데야.
네.
근데 저는 나가고 싶어.
음, 그쵸.
돈 필요 없다. 그냥 나가고 싶다.
네.
뭐 요렇게 해서 나오게 됐죠.
어, 그래도 어쨌든 한국이 익숙하고 편한데 인도네시아에 이렇게 오기까지 마음먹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렇죠.
어, 예.
어, 부모님들 반응은 어떠셨어요?
아, 하고 싶은 거 해라.
아, 갔다 와라.
예, 예, 그렇죠.
인도네시아행 비행기를 타서 혹시 뭐 어떤 생각을 했다거나 그런 거 없나요?
아, 시, 재밌겠다.
재밌겠다.
아, 재밌겠다.
아,
저는 처음 왔을 때 십 년 전이잖아요. 같이 있던 형한테 질문한 게 첫 질문이 뭔지 알아요?
뭔데요?
여기 원숭이 있어요? 아, 진짜.
아, 어, 아, 어, 뭐 자카르타에 워낙 좋으니까.
그런 데인 줄 알았어요. 치약도 같고. 근데 와보니까 더 좋네, 한국보다. 아, 저 반둥이라는 데 있었고.
아, 반둥. 아, 맞다.
예.
반둥.
근데 자, 그러니까 자카르타에서도 똑같은 질문을 했을 거예요. 그 정도로 제가 무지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인도네시아 굉장히 좋은 데입니다.
맞아요.
예, 그때 당시에는 뭐 유튜브 이런 것도 안 보고 해, 할 때니까 그냥, 그냥 아, 막연하게 못 사는데, 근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맞아요, 맞아요.
예. 하여튼 그랬어요.
사실 뭐 발리 같은 데야 <laughs> 시골이라서 좀 뭔가가 좀 떨어져 보이는 게 있- 확실히 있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자카르타만 가더라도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아, 자카르타는, 예.
굉장히 어, 정말 어, 최- 정말 최대 도시, 인구 밀집도 굉장히 네, 네, 더 높은 나라죠.
아, 예. 한국보다 더, 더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사실 여기 오래 살아도 말을 못 하시는 분들은 전혀 못 하시거든요. 인도네시아어가 어, <laughs> 정말 못하, 마음먹고 공부를 좀 하지 않으면 일, 이 년 살아도 전혀 말을 거의 terima kasih 정도밖에 못 하시는 분들 참 많거든요.
예. 아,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사-, 사시는 데는 지장 없으니까 그런 걸 거예요, 아마.
어, 음, 네. 뭐 처음에 뭐 언어를 못해서 불편하신 점은 없었나요?
아, 또 말씀드리지만 통역이 처음에 붙었고요.
아, 어.
그리고 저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식으로 해외에 나가시는지 제가 모르겠는데 저는 목표가 언어였어요.
음,
내가 언어는 마스터해야겠다. 그래서 한 육 개월, 일, 일 년 정도 이상 지났을 때는 저보다 더 빨리 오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일 년, 이 년. 근데 그분들보다 제가 잘했어요.
아,
저는 그 목표만 갖고 왔어요. 돈 모은다 뭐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했겠지만 뭐 거기서 뭘 배우겠다 중요하지만 언어적인 거는 제가 내가 이거는 내가 갖고 가야겠다. 그래서 사실 레슬링 그만두고도 좀 먹고 살 수 있는 게 내가 그때 언어 열심히 배운 거.
어, 네, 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인도네시아라는 나라를 오실 거면은 언어는 꼭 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인도네시아가 메리트가 있잖아요.
어, 메리트 있죠.
언어에 대한 메리트.
있죠. 근데 좀 배우기 쉬우니까 진입장벽 막 높지 않아요. 막 베트남이나 중국 이런 거보다.
네네. 음. 어, 인도네시아에 살면서 제일 좋은 점이 있다면, 인도네시아의 장점,
지금은 좀 오래 살아서 솔직히 좀 감흥이 많이 없긴 한데 일단 날씨, 날씨.
날씨. 날씨 어떤 점이 좋나요?
맨날 따뜻하니까.
삼백육십오 일 같은 거? 아, 맨날 따뜻한 거.
예, 저는 사실 운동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운동은 좀 땀이 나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데 한국에서 겨울에는 땀이 잘 안 나요. 운동하는 느낌이 안 들어. 춥고 막 손 다 터지고. 근데 여기는 항상 좋으니까 항상 땀 잘 나고 내가 운동하고 싶다 하면 운동복 입고 나가기만 하면 땀이 나고 시작하니까. 그래서 그런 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날씨적으로 삼백육십오 일 따뜻하다 보니까 저도 추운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인도네시아에 있을 때 너무너무 좋았던 게 겨울을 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반면에 오래 인도네시아에 사셨잖아요. 십 년 정도.
네.
오래 살았지만 인도네시아에서 정말 이건 아직까지도 이해를 못하겠다. 문화적인 부분이라든지 생활적인 부분이라든지.
어, 방금 마트 갔다 왔거든요. 마트 계산하는데 진짜 오래 걸려요. 마트뿐만이 아니라 그냥 다 저같이 손 좀 급하거든요. 한국 분들은 대부분 급해요.
맞아요. 저도 그래요.
그거는 진짜 십 년 돼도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예. 좀 그런, 그런 거?
어, 여기 앞에 있는 <laughs> 알파마트 갔다 오셨죠.
예.
저도 저기 갈 때마다 가슴을 치는데, 저도 사실 발리에 살면서 제일 답답한 것 중에 하나 그거예요.
음,
정말 별거 아닌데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 그게 좀 답답하게 만들어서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 조금 많이 답답하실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아, 유튜브요? 어, 처음에는 재미로 했고, 이제 그, 처음 하고 제가 일, 한 칠, 팔 개월 쉬었어요. 직장 그만두고 이제 제 거 하면서, 그 사이에 저기 혼자 수라바야라는 지역을 갔는데, 심심해가지고 그냥 그때부터 아, 한국말을 좀 하고 싶고, 거기는 맨날 다 현지 분들밖에 없으니까, 맨날 밖에 나가서 일하고 오면은 한국말 할 곳이 없는 거예요. 친구들하고 전화하는 거 한계가 있지.
그쵸, 그쵸.
그래서 유튜브를 좀 더 제대로 시작하게 됐죠. 아, 이 일에 삼 일에 일 영상 한번 해보자. 그래서 그러면서 뭐 다시 열심히 하면 했어요.
음,
근데 뭐 그때 나시고랭 영상이 터져줘가지고 더 재밌게 했죠. 댓글 쓰는 것도 재밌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꾸준히 해왔던 것 같아요.
네네. 사실 유튜브 하다 보면 구독자님들이 뭐 개인적으로 연락도 주시고, 유튜브를 하면서 좋은 점은 또 좋은 사람들을 새로 알아간다는 점, 뭐 그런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음, 그런 메리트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우리 저희가 만난 것도 결국엔 그거고. 저 유튜브 안 했으면 연락 안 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저도 유튜브 안 했으면은 저 답장 안 했을 거예요.
아니, 그건 아,
아, 맞잖아요. 답장이 많이 오는데.
아, 그런가?
아, 그럼요. 한번 보실래요?
어, 네, 네.
<laughs> 아, 장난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어, 아니, 근데 저는 사실 뭐 인도네시아 같이 살고는 어쨌든 교민이잖아요.
예.
그래서 사실 조금 더 친근함을 느꼈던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인도네시아에 오- 와서 새로운 도전을 꿈꾸는 우리 이십, 삼십 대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네. 야, 이- 이거 맨날, 이거 맨날 제가 누구한테 질문을 하는 건데, 어, 일단 일 번으로 인도네시아는 굉장히 발전 가능성이 많은 나라고, 두 번째는 그 발전 가능성을 우리가 이용하려면은, 우리가 같이 올라타려면은 그 정도의 준비, 각오 해야 됩니다.
네. 네.
사실 일, 이 년 있다가, 아니, 일, 일, 이 년 정도 있다가 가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전화 먼저 받으실래요? 맞아요.
도전하러 왔다가 가는 분들 많은데, 사실 쉽지만은 않아요.
맞,
그래서 진짜로 저도, 저도 십 년 차인데도 그런 생각을 맨날 하는데, 하루도 몇 번씩 바뀌고 자신감이 있다가 자신감이 없어지면 바로 두려움으로 바뀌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에 오시는 분들은 정말 준비 잘 하시고 그 정도의 마음, 되게 외로워요. 그런 거 다 견뎌낼 수 있다 하면은 오시는 게 맞고, 약간 애매하게 한번 그냥 뭐 경험 삼아. 근데 사실 경험도 좋잖아요. 이 년, 삼 년 경험하고 가는 것도 좋아요.
그렇죠.
뭐 그런 생각으로 뭐 짧게 와셨다 가시는 것도 좋고, 와서 내가 진짜 성공하고 싶다, 뭐 어떻게 이런 좋은 기회에 올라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준비를 잘 하셔서 오시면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일 많이 물어보러, 물어보시는 게 이거예요. 사실 여기가 영어권 나라는 아니잖아요.
예.
영어를 쓰긴 하지만.
예.
그래서 오기 전에 아, 제가 인도네시아어를 꼭 공부를 하고 가야 될까요? 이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
근데 통역이 없다는 걸 가정해서 인도네시아어를 공부를 하고 오는 게 도움이 될까요?
아니요. 와서 하는 게 낫죠.
절대 아니, 절대 아니.
예, 그, 그건 시간이, 시간만 뒤로 밀릴, 미는, 예, 미는 행위?
아, 음,
그냥 내가 결정했으면 와서 육 개월 언어스쿨 하면은 다 해요.
아,
그건 핑계. 제 아는 동생도 육 개월 언어스쿨 다니다가 취업한 친구가 있어요. 그러면 솔직히 육 개월 일 년만 딱 하면은 취업 다 할 수 있는 정도 올라오거든요.
아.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단호하게 아니라고 <laughs> 하셨으니까 정말 언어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이 있다면 정말 내일 당장 출발을 해보셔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오늘 이렇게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인니초이 채널이 그 인도네시아 전반적인 또 채널 그 정보를 주는 채널이잖아요. 맞죠?
아, 예, 그렇죠. 우리 그 칠십칠만, 예, 조회수 나와주시는 우리 발리 마녀님이 그렇다면 그런 거죠.
어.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유용한 정보, 인도네시아 생활하면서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굉장히 많은 채널이니까 인니초이 채널을 오늘 영상으로 처음 접하게 되신 분들이 있다면 가서 방문해 보시고 또 좋은 영상들 한번 만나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어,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남은 발리 일정도 또 잘 하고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시는 일 또 잘 되시길 바라겠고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발리 마녀님도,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